안녕하십니까. 1월 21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창세기 3장 6절 말씀을 원전본에서 오픈하시고요. 교재로는 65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창세기 3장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원문을 읽겠습니다. 바 테레 하 이샤 키 토브 하에치 레 마칼 베 키 타아바 후 나 에 나임 베 레흠마드 하에츠 레 하스킬 바 티칼 미페르유 바토칼 바티텐 감 레이샤 임마 바이칼. 꼭 초등학생들 이제 학교 들어가려고 하는 학생들 국어책 읽는 것 같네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이 보다라고 번역된 나 동사 문법 분해를 보시기 바랍니다. 칼령 여성 3인칭 단수예요. 그리고 보다라고 번역된 단어와 그 다음에 따라고 번역된 라카 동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역시 칼 동사 미완료 여성 3인칭 단수예요. 그 다음에 먹다라고 번역된 단어가 아칼, 칼 동사 미완료 여성 3인칭 단수예요. 그래 지금 나나 라카나 그리고 아칼 이 세 동사가 죄의 전가성을 나타냅니다. 본문에 보면은 여자가 그 나무를 그랬습니다. 이 나무는 어떤 나무냐 하면은 선악 지식의 나무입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만약에 이 그 나무라고 번역된 선행사가 선악 지식의 나무가 아니고 생명나무라고 하는 것하고 또 하나 여기서 라, 보다라는 동사가 칼형이 아니라 히필형, 사역동사라는 것하고 따다라고 번역된 라카 역시 사역동사라는 것하고 먹다, 아칼도 사역동사라 한다면 성경이 어떻게 전개됐을까 설명하자면은 생명나무를 보고 생명나무를 보게 하셨고 생명나무를 따게 하셨고 생명나무를 먹게 하셨다 한다면은 성경이 어떻게 전개되었을까 하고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성경이 여기서 끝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생명나무로부터 먹는 것이 하나님의 작정이거든요. 그런데 애석하게도 생명나무가 아니고 선악 지식의 나무고요. 보다, 따다, 그리고 이 먹다라는 동사가 칼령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먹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자기네들이 스스로 취해서 먹고 보고 했다라는 겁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제 죄의 전가성이 성경 전체를 엮어가고 있는데 너무 애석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죄의 전가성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36페이지요. 죄의 전가성에 대해서 보다, 따다, 먹다 이 부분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여기서 죄는 하말티아입니다. 중요하죠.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자, 죄의 전가가 누구로 말미암아 있다고요? 한 사람. 이 한 사람은 누굴까요? 곧 에덴 동산의 아담이죠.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의 범법 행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의 죄를 범했고, 한 사람의 그 범법 행위로 말미암아 세상에 죄가 들어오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역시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렀다. 이처럼 죄의 전가성이, 전염성이 굉장히 무섭죠. 그런데 이 죄의 전염성을 제 보다, 그다음에 따다, 취하다, 따다가 이 취하다거든요. 따다 그리고 먹다 이거로만 끝난 게 아니고 죄와 사망 이것을 죄의 전가성의 결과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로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할 때 이 세상은 코스모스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그러면 여기 세상은 어떤 사랑을 얘기할까요? 사랑과 반대되는 세상이 되겠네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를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이 뜻을 행한다는 것을 창세기 3장 6절로 연결을 한다면 생명나무로부터 먹는다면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메네. 에덴 동산 안에서 영원히 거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이처럼 죄의 전가성이 보다, 그 다음에 취하다, 그리고 먹다. 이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발전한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요, 죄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창세기 3장의 죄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어떻게 번져나가는가, 확장되어 가는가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6장 2절 말씀을 읽을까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여기서도 보고라는 단어가 들어가네요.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하고 사람의 딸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의 딸들이라는 것은 창세기 2장, 3장, 4장으로 이어지는 아담의 후손들을 얘기하죠. 5장은 빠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면 창세기 1장 27절이 오탐들부터서 시작해서 5장을 이어서 이제 여기서 6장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들, 죄송합니다. 5장에 이어서 6장에 하나님의 아들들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바로 이게 선악 지식의 나무를 보는 거하고 같죠.
아름다움을 보고, 보다도 역시 칼동사예요. 자기들이 좋아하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기들이라는 게 자기 자신 스스로예요. 자기 취향에 맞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자기들이 좋아하는 여자를 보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은 없네요. 만약에 여기서 하나님이 개입하셨다고 한다면은 6장 그 홍수 심판이 일어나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들도 자기들이 좋아하는 그 여자들을 취해서 아내를 삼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이제 노아 홍수 심판이 초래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죄라는 게 어떤 큰 어마어마한 사건을 통해서 죄가 형성되는 게 아니라 아주 사소한 미미한 것, 거기에서부터 죄가 출발해서 죄가 확대 재생산된다는 것, 성경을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사소한 것 여기에까지도 범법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창세기 12장 14절로 15절을 읽을까요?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의 심히 아름다움을 보았고 바로의 대신들도 그를 보고, 누굽니까? 나죠. 바로는 세상 사람들이죠. 누구를 봤어요? 아브라함의 여인을. 바로 앞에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취하여 드린지라. 라카에 취해 있다. 그때 애굽에는요, 그 나라에서 가장 예쁜 여자는요 바로 차지해요. 첫째, 둘째, 셋째도 전부 바로 차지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애굽에서 보지도 못한 아름다운 아브라함의 아내가 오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내로 취하는 건 당연한 거죠. 이처럼 죄의 시발점은 보는 것으로부터 출발한다. 보는 것으로부터. 그래서 아까 보다 라동사가 칼형이 아니고 사역동사라 한다면, 즉 하나님의 역사성에 의해서 보여주시는 그것만 보았다 한다면 성경이 완전히 달라졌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 보실까요? 창세기 30장 9절로 13절 말씀이 있겠습니다.
레아가 자기 생산이 멈춤을 보고 나하죠. 역시 칼형이에요. 그 시녀 실바를 취하여 라카으 야곱에게 주어 첩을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음에 레아가 가로되 복되도다 하고 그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레아가 가로되 기쁘다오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아셀이라 했더라. 자, 이 말씀 뭐냐면 야곱에게 아내가 둘이었죠. 라헬과 레아. 여자가 부인이 둘이니까 야곱을 독차지하려고 서로 시기 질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시기 질투가 많다 보니까 자기 시녀까지 야곱에게 부인으로 주죠. 이게 야곱의 큰 폐단이에요. 여기서 이제 12 가족이 태어나게 되는데 이처럼 그 여자들도 야곱에게 아들을 낳고 그 가정, 또 자기 시녀들을 야곱에게 주는 거, 이게 전부 뭐냐 하면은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이 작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에 있는 것도 곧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을 하게 하는 주체는 누굴까요? 여자들 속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대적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겠죠. 보이지 아니하는 손으로 레아나 라헬을 격동해서 이러한 사건들을 전개해 나가는 거예요. 라카, 보다 붙어서 범죄 행위가 시발점이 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창세기 34장 1절로 4절입니다. 레아가 야곱에게서 낳은 딸 디나가 그 땅 여자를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낙하니까 취하다라는 얘기죠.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 아비 하몰에게 청하여 가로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니, 여기서도 물론 이방 사람은 이방 사람이지만 지금 철저하게 보다 나동사가 칼형이에요. 이 보다라 봄으로 말미암아 범법 행위를 행하게 하는 그 주체가 지금 세겜인 것 같지만 세겜 책동질해서 범법행위를 하게 하는 그가 바로 뭐냐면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창세기 2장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 지식의 나무로부터 먹었던 결과예요. 결국 그렇다면은 이 세겜에게도 누구냐 하면은 뱀이 역사해서 이러한 사건을 유발하게 했다. 이렇게 성경이 엮어지고 있는데요. 세겜은 또는 그 야곱의 두 부인도 이러한 내용을 알았느냐? 만약에 알았다 한다면 어떤 대책을 세워야겠죠. 모른다는 말입니다. 연장선상에서 우리들도 지금 이 보는 것, 하나님의 역사성에 의해서 보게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기능 이런 것들을 보게 하실 것인데 하나님의 역사성이 아니고 칼형으로 곧 아담으로부터 전개되어지는 뱀의 책동으로 말미암아 보게 되면은 반드시 큰 죄를 범하게 된다 하는 것으로 성경을 통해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창세기 34장 24절로 29절입니다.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미처 그들이 고통할 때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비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칼을 취하여 부지 중에 성을 엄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에 있는 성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 누이를 더럽힌 연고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 자녀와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보십시오. 이 세겜 한 사람이 보는 것을 올바르게 보지 못했고 올바르게 판단하지 못한 결과가 어떻습니까? 전쟁의 연속, 탈취의 연속, 복수의 연속, 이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 하나님의 역사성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기능에 대한 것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고 세상 것이 보여지는데요. 만약에 그렇다 할지라도 내 속에서 그것을 어떻게 갈무리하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운전하다가 방송을 듣는데요. 그 방송에서 상담하는 그 프로가 있었습니다. 어떤 청년이 그 상담하는 목사님에게 이런 질문을 해요. 아, 목사님, 길거리에 가보면은요, 이 젊은 여자들이 있지만 미니 스커트에다가 아름다운 옷을 입고 화장도 아주 진하게 하고 그런데 그 여자를 볼 때마다 성령이 작동을 합니다. 눈은 보라고 떠있었는데 보면은 성령이 작동하고 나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만드는데, 예? 하나님 말씀이 그 보는 것 그 자체가 죄라겠는데 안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눈을 내리 깔고 땅만 쳐다보고 갈까요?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상담에 대한 대답을 이렇게 하십니다. 참 좋은 질문입니다. 안 볼 수는 없죠. 보라고 눈을 달아주셨는데 보고 느끼십시오. 즐기십시오. 그러나 범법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은 속에서 스스로 이것을 정화시켜야 됩니다. 그 정화력을 키우십시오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참 정답이네. 제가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맞습니다. 우리들에게 자연을 바라보도록 또는 영의 눈을 바라보도록 이 눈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보세요. 즐기세요. 그러나 내 속에서 범법 행위를 하지 않도록 갈무리를 잘 하시는 것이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겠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예, 역시 말씀 충만, 성령 충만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보실까요? 창세기 38장 12절로 18절 볼까요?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이 부분은요 제가 안 읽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호수아서 7장 21절 읽을까요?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내투 한 벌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그 다음에 광야 교회를 거쳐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을 함락을 할 때 하나님께서 금괴를 주셨어요.
그 금계를 범한 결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 금계를 범한 게 아니에요. 딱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큰 것, 많은 것도 아니에요. 사소한 외투 한 벌, 그 다음에 은 200세겔, 금 한 덩어리, 이것을 보고 탐내어 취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보십시오. 이처럼 하나님께서 금하신 그것을 범했어요. 이게 범법 행위 해는 자체가 뭡니까? 보는 것부터 시작하죠. 광야 교회 생활하는데 이방 사람들이 이 아름다운 외투 보면 얼마나 보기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갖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자기 속에서 이걸 갈무리를 잘못한 거죠. 처리를 잘못한 것이죠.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여리고성에서는 이겼을런지 몰라도 여리고성의 10분의 1도 안 되는 조그만한 아이성 전쟁에서 패해버렸어요. 한 사람의 사소한 하나님의 금계를 범법 행위함으로 말미암아 전쟁에 패배하는 결과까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자, 보는 것 조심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처럼 뱀의 작용에 의해서 탐심과 탐욕을 갖게 만드는데 율법에 의해서도 가미해버려요. 율법이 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들이 더 하고 싶은 거예요. 보지 말라 그러면은 저게 뭐가 있지? 뭐가 저렇게 숨겨 있어서 뭐가 신비한 것이 있어서 보지 말라 하지 말라 하셨을까? 그래서 속에서 탐심이 작용해요. 범법 행위를 한다는 것이 로마서에서 말씀하시는 탐심, 탐욕의 문제입니다. 로마서 7장 5절로 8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이때 육신에 있을 때가 아니라 육신이었을 때예요. 다르게 표현하자면 하나님과 전혀 관계성이 없는 상태, 연장선상에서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서 내적 역사하지 않는 상태를 육신이었을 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우리가 육신이었을 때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율법이 뭐라고요? 사망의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율법이 사망을 갖도록 하는 율법 목적이 아니잖아요. 왜냐? 율법을 통해서 내 자신이 정리를 잘 해야 돼요. 잘 못하기 때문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몽각 선생인 율법이 사망으로의 결과를 낳게 되는 겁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가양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법이 없으면 죄가 죽인 것임이니라. 율법이 있기 전에도요, 탐심 탐욕이 작용을 했어요. 그런데 그때는 죄가 죄가 아니었어요. 왜? 율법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율법이 정해진 다음부터서는 율법 이전에 내가 다른 사람의 물건을 착취했다 할지라도 죄로 정죄받지 않았는데 율법 이후는 다 정죄받은 거예요. 율법 이전에 뭐냐면 양심의 법으로 정죄를 받습니다. 근데 율법이 죄로 정해 놓으니까 율법 이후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정죄받고 심판받고 그렇게 결과가 되죠. 율법을 주신 것은 율법을 통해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 율법을 통해서 내 속에서 탐심이 작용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 율법으로서 작용을 하지 아니하고 탐심으로 작용해서 사망을 이기게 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에덴 동산에서나 여리고성에서나 하나님께서 금하신 계명 없었다면 문제가 발생했을까? 먹지 말라, 취하지 말라 말씀하시지 않았다면 내 속에서 탐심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심각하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사사기서 14장 1절로 3절입니다. 물론 삼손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럴 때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사사로서의 사역을 할 때는 위대하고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었으나 여자 때문에, 보는 것 때문에, 탐심이 작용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끝나기 이전에 성령이 떠나가 버렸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아주 비참한 존재가 되어버렸죠. 삼손 문제. 우리들이 일상생활 여정 가운데 범죄하기 쉬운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 부분은요, 사사기는 여러분들 많이 한번 스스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 끝나버렸네요. 맞아요. 자, 눈에 보이는 것을 안 보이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는 그것을 속에서 정리를 잘 해야 합니다. 취할 것이냐, 버릴 것이냐. 이것이 정리가 안 되면 탐심이 역사하게 되고, 탐심은 곧 우상숭배요. 이 탐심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의의 목적으로 주신 것들 즐기십시오. 그러나 즐기되 속에서 범죄할 수 있는 요소는 단호하게 정리를 하십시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생활 주변에 아름다운 것들, 즐길 수 있는 것들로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그것으로 말미암아 탐심, 탐욕의 작용하여서 범법 행위를 한다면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나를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나 보는 것부터 조심하십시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